다 맞춰준다고 해서 그게 꼭 사랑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글걸즈의 이류짱입니다. 안녕! 오늘의 주제를 발표하기 전에 여러분 눈물부터 닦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왜 저는 잡혀 살까요? 왜 저는 을이 되는 것 같을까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을이 되는 연애. 아직도 져주고 사니? 연애를 함에 있어서 갑과 을로 나뉘어진다라는 자체가 되게 불공평하고 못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갑과 을이 되는 예시를 이야기를 해보고 그에 맞는 해결 방안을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약속 시간입니다. 아, 이거는 제가 여자지만 좀 빡이 치는 경우네요. 상대방은 매일 오 분 동안 늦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좀 자주 늦긴 하죠. 찔림. 요즘 같은 경우에는 오 분, 십 분이 최대치인 것 같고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주시는 분들은 도인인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성분들이 자기들이 늦었을 때는 어 미안해 이렇게 하면서 오는데 반대로 남자가 늦었다? 오 분이고 십 분이고 인상이 찌푸려지는 여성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너는, 나는 늦어도 되고 너는 늦으면 안 돼. 이게 약간 밑을 모르신 거죠. 이거에 대한 해결 방안은요. 아, 괜찮아. 절대 그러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런 고민한다는 자체가 그냥 괜찮다고 하고 내가 넘어갔기 때문에 이런 고민을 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요, 똑같이 불편한 내색을 해줘야 돼요. 근데 그걸 다 참고 기다렸는데 내가 딱 한 번 늦었는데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아, 그러면 여러분, 제가 늘 말하지만 제발 그런 사람은 만나지 마세요. 그럼에도 여러분들이 꼭 이쁘다, 뭐 매력적이다, 그 마음이 어쩔 수가 없다, 그래도 만나야 된다면 꼭 불편한 내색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자기는 남사친이고 내 여사친은 안 된다. <laughs> 지는 다 친구야. 아, 얘는 그냥 남사친구, 나 어렸을 때부터 친구라서 오늘 술 한잔 하려고. 괜찮지? 이거? 그래놓고서 내가 뭐 여사친을 만나러 간다? 아는 동생을 잠깐 만나러 간다? 갑자기 신경이 곤두세지면서 아, 그래? 그럼 나도 그 시간에 아는 오빠 만나러 가야겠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요, 여러분, 진짜로 상대방이 정색을 하면서 약간 화를 낸다. 그러면 그때는요, 여러분, 같이 화를 내주면 돼요. 근데 어떻게? 야, 너는 되고 너도 지난번에 뭐 만났잖아. 이런 게 아니라 현명하게. 아, 네가 그렇게 삐뚤게 말할 정도면 내가 안 만날게. 나도 진짜 너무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난다고 해가지고 가는 건데 마음이 그렇게 상했으면 내가 안 만날게. 그게 맞는 것 같아. 그렇게 이야기하면 할 말이 없어집니다. 그럴수록 오히려 차분하게 현명하게 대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핸드폰. 하, 자기네 인스타그램 친구들이랑 연락 이렇게 마음껏 하면서 내가 잠깐이라도 핸드폰 보면 아, 뭐해? 너 지금 나랑 있는데 누구 보는 거야? 지금 내 앞에서 핸드폰 하는 거야? 그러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에티켓은 지켜주셔야 돼요. 왜냐면 내 앞에 있는 사람은 소중한 사람이기 때문에 당장 그 사람한테 서로 신경 쓰는 게 아주 좋지만 갑자기 내가 잠깐 핸드폰을 봤는데 뭐 그런 식으로 반응이 왔다 할 때는 야, 너도 아까 봤잖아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니라 아, 아까부터 계속 친구들한테 사실 연락이 왔는데 너랑 있어서 일부러 안 봤어. 근데 좀 급한 것 같아서 답장을 해준 거야. 아, 너도 아까 핸드폰 보길래 그때 답장해야겠다 싶어서 핸드폰 봤어. 이렇게 말하면 할 말이 없어집니다. 단호박이던 사납던 사람도 미안해지고 꼬리를 내리게 되죠. 일부러 약간 좀 갑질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안타까우면서 좀 답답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아, 이건 너무 어렵다. 바로 네 번째는 나보다 잘난 사람일 때. 아니, 잘나고 못나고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시기상 뭐 일 때문이건 뭐 외적이건 모든 걸 다 통합해서 지금 시기가 아닐 때 나보다 지금 더 성장한 사람을 만났을 때 약간 이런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은데요. 지금 나는 취업 준비생인데 너는 나는 백수인데 나는 지금 준비 중이야. 근데 그 사람은 이제 막 빛을 발하고 있고 뭔가 열심히 막 해나가고 있어. 그러면 어 그러지 말아야지 말아야지 나도 잠깐인데 뭐 이러면서도 괜히 사람이 비교하게 되고 의기소침해지는 게 어쩔 수 없는 사람의 심리인 것 같아요. 그거 인정해 줍시다. 그리고 나도 열심히 준비해서 도약을 하고 그걸 그냥 그대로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주눅이 든다거나 의기소침해진다거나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천이 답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갑과 을이 되는 연애, 을에서 탈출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의 영상을 보시고 제발 갑과 을로 나눠진 연애가 아닌 현명하고 행복한 연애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여러분, 화이팅!